오늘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선하신 하나님의 뜻에 예로 응답하는 성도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그가 자기를 사도라고 또 하나님이 세우신 일꾼으로 고백합니다. 바울은 누구보다 자기의 정체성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셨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는 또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 내게 주신 직분에 대한 아, 어떤 뭐라 그럴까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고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를 쓰신다라는 그 확신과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 앞에 참 충성스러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하려고 애쓰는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이 두 번째 편지를 통해서 바울이 하나님이 주신 전도자, 그 사명자로서 어떻게 자기를 고백했는가, 어떻게 보면 자신의 신앙 고백과 같은 자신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그러한 고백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첫 번째로 바울이 자기를 어떻게 소개했냐? 하나님의 은혜로 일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는 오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일합시다. 바울이 평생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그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고백했던 바울. 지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또 많은 전도지로 또 교회를 세우고 사역을 감당하는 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고난을 당했습니다. 어려움도 있었고 유혹도 있었고 시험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자랑은 이것입니다. 우리의 양심이 증언하는 것인데 우리가 세상에서 행할 때, 특히 여러분에 대할 때는 더욱더 하나님의 순수하심과 진실하심으로 행했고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걸 보니까 하나님의 순수하심, 하나님의 그 진실하심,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 육체의 지혜로 행하지 않았다라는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일을 하고도 그가 교만에 빠지지 않고 그가 어려움에 빠지지 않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겸손한 것입니다. 아, 이게 내 힘이 아니구나, 내 능력이 아니구나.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것에 정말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빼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게 되면 우리는 그 일이 잘 됐을 때 쉽게 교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하는 모든 섬김이 나의 열정, 나의 열심, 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감사함으로 그 보답으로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섬기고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그 직분, 내게 맡겨주신 그 사명, 내가 내 힘이 아니요, 내 열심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의 보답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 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 우리는 여러분이 읽고 아는 것 외에 아무것도 다른 것들을 쓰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이 완전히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미 부분적으로 우리를 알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 여러분이 우리의 자랑거리, 우리는 여러분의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아멘. 바울은 하나님 앞에 늘 신실하게 일하는 자였습니다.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을 앞두고 이제 에베소에서 배를 타고 이제 직접 고린도로 가려고 계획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이것을 알고 있는데, 그런데 이게 형편상 이제 계획을 변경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마게도냐를 먼저 방문한 후에 고린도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이 바울의 변경된 이 계획이, 이것이 변경되니까 또 문제를 삼아서 비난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 교인들에게 자신과 이 교인들 사이에 존경과 애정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신실함을 보여줍니다. 오해를 풀기 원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다시 회복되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신실함으로 충성됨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십팔 절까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이런 확신이 있으므로 여러분의, 먼저 여러분에게 가기를 원했습니다. 이는 여러분으로 하여금 다시 두 번째 은혜를 받기 위함입니다. 나는 여러분을 방문하고 마케도니아로 갔다가 다시 마케도니아에서 여러분에게 돌아와 여러분의 파송을 받고 유대로 가고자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계획할 때 어찌 경솔히 행했겠습니까? 또 내가 이렇게 계획할 때 예, 예라고 했다가 금방 아니요, 아니요라고 하려고 육체를 따라 계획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한 말은 예가 아니요로 된 적이 없었다는 사실에 대해 하나님이 신실한 증인이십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가 강조할 것은 바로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이 신실한 증인이 되신다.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그 단어, 페이스, 신실하다는 게 뭐예요? faithful 같은 뜻이죠. 믿음직스럽다, 믿을만하다. 하나님은 확신하신다. 거짓이 없으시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따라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다. 믿을만하다. 충분히 의심할 수 없다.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신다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으로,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주신 은혜고 하나님의 약속이지, 육체를 따라 내 생각을 따라 그냥 감정에 따라 움직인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사람들의 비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문제를 제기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생각하지 못했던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비난도 있습니다. 오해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그 신실함, 믿음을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는 시험당할 수도 있어요. 자, 저 사람들이 내 열심을 알아주지 못하고 나를 인정해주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괜히 이랬다가 어려움만 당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는요, 때로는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방해도 있고 또 사람들의 비난도 있는 것이, 그것에 대해서 바로 사도 바울이 나는 신실함, 오늘 그 십이 절에도 내가 여러분에게 대하여 행할 때 나는 순수, 하나님의 순수하심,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동기다. 내 어떤 인간의 생각이나 내 어떤 욕심이나 그런 것으로 따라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순수하심, 그 주님이 주시는 진실하심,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 한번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의 순수하심, 하나님의 진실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 믿음직스로 하나님은 순수하심, 그분의 진리의 진실함대로 다른 것으로 구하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향한 그 신실함으로 내게 맡겨진 사역을 은혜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 생각해 볼 것은 성령을 의지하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소유로 삼기 위해 보증하셨다. 하나님의 완전한 소유가 되는 뜻으로 바로 우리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셨다. 하나님의 소유. 여러분, 성도라는 게 뭐죠? 하나님께서 구별된, 구별한 기름 부은 자, 성령으로 성도들의 마음속에 역사하신 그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성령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설 수 있게 하십니다. 또 성령께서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시고 치유와 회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풍성한 은혜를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십시오. 십구 절로부터 이십이 절 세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를 통해서 여러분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가 아니오로 된 적이 없습니다. 그 안에는 오직 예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든지 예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를 통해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그분은 우리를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속에 성령을 주셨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요. 바울은 갈라디아서 고백하면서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바울이 일하는 모든 그 사역 가운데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예, 아멘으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분은 우리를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속에 성령을 주셨다. 성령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보증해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사람의 지혜나 세상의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의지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신 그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는 철저하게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없이는 우리가 악한 마귀를 이길 수 없고 사탄을 이길 수 없고 세상을 이길 수 없고, 하나님의 사역은 반드시 성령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충성스럽게 내게 맡겨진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교회에 세 명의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세 명의 친구가 동시에 신학교에 입학하게 됐어요. 그 중에 한 청년은 좋은 성적으로 입학해서 장학금도 받고 학교를 다녔습니다. 두 친구는 겨우 입학해서 어렵고 힘들게 공부했어요. 이 세 친구가 신학교를 졸업하고 자기들이 있던 교회에서 전도사로 임명을 받아서 주일학교를 섬깁니다. 이 학업 성적이 제일 좋았던 청년이 아이들을 가르친다. 그런데 아이들을 지도하는 것이 공부하는 것과 너무나 달라 힘이 듭니다. 자기가 공부하는 거는 그냥 장학금도 받고 그냥 좋은 성적으로 아주 시험을 잘 보는데, 이 교회에서 주일학교 아이들 가르치는 거는 이게 보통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너무 힘이 들었다는 거예요. 아이들의 수는 줄어들기 시작하고 육 개월 만에 그냥 이 교사를 그만두게 된 거예요.
얼마 후 세 친구 중에 또 다른 청년이 주일학교를 맡았습니다. 그는 학업 성적은 뛰어나지 않았지만 아이들을 다루고 지도하는 일은 아주 뛰어났습니다. 주일학교가 점점 수가 많아지기 시작하고 부흥하기 시작하고, 또 다른 세 명의 이 세 번째 친구도 학업 성적이 가장 형편없었고, 이 또 세 번째 친구는 말도 더듬었다고 합니다. 사역을 잘할 수 있을까 사람들이 염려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친구 역시도 아이들을 책임감 있게 가르치고 주일학교가 계속 부흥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공부 제일 잘했다는 그 전도사는 자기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두 친구에게 너희들은 어떻게 그렇게 아이들을 잘 가르치는지 물어봤다고 합니다. 이때 그들이 말합니다. 우리는 너보다 뛰어난 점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우리는 부족해서 공부도 잘 못하고 시험도 잘 못 보고 우리 너무나 부족해서 학교에 입학한 날부터 졸업할 때까지 매일 두 시간씩 기도를 했어. 지금도 우리는 늘 두 시간씩 기도를 한다. 기도하면서 느끼는 것인데 하나님의 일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하시는 것이다. 그렇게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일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내 힘과 내 노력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내 속에 일하시는 성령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에 예라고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의 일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열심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 진실하심과 순수하심과 그 신실하심을 따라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내게 역사하신, 내게 기름 부어주시고 내 안에 말씀하시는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주의 은혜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십 장 함께 찬양합시다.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 더욱 친근합니다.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삼 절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갈 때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과 역사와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그 신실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순종하기를 갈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과 삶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